안녕하세요, 야매CG 토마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만들어볼 효과는 바로 오늘은 새봄맞이 특별 기획 드래곤볼 효과 튜토리얼 시리즈 1편 에네르기파를 준비해왔습니다. 원작에서는 가메하메하로 불리죠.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실사 버전이 있었고 헐리우드에서도 실사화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번에 야매CG에서도 드래곤볼 실사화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드래곤볼 편은 이렇게 프리뷰와 튜토리얼을 같이 묶어서 한 주에 효과 한 편씩 업로드되고 7월쯤 해서 원펀맨 대 손오공 편을 만들 계획이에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필요한 플러그인과 preset이 있습니다. 바로 Particular와 Shine, 그리고 Video Copilot의 Lightsaber 버전 2인데요. 야매CG 1편 2015년 8월 말쯤에 올라왔던 스타워즈 라이트세이버 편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들어보셨을 라이트세이버 버전 2 preset은 세이버가 나오기 전까지 유용하게 쓰였던 preset이죠. 오늘은 이 preset에 있는 glow 효과를 사용해 볼 겁니다. 자, 이 preset은 무료이니까 Video Copilot 사이트에 가서 받으시거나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파일을 받으신 다음에 압축을 푸시고 안에 있는 이 Video Copilot preset 폴더 자체를 애프터 이펙트가 설치된 경로의 preset 폴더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Particular와 Shine은 트랙코드사에서 만들어서 지금은 레드자이언트에서 구매를 하셔야 정품을 쓰실 수 있으신데요. 아마 에펙을 많이 다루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시고 아마 어떻게든 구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구하셨거나 구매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튜토리얼이 끝날 때쯤에 만들어 놓은 소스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튜토리얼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 촬영은 이렇게 기를 모으는 손과 장풍을 쏘는 장면, 이렇게 두 장면은 기본으로 촬영을 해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발이나 얼굴 같은 추가적인 샷도 촬영을 해주면 조금 더 영상이 역동적으로 보이겠죠. 자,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고 이제 애프터 이펙트를 열어주세요. 자, 우선 에네르기파의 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처럼 간단하게 그냥 에너지볼 형태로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선 10초짜리 composition을 한번 만들어서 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bar에서 동그라미 tool 선택해서 이렇게 가운데에 하얀 색깔 원을 만들어 주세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잡아서 늘리시면은 이렇게 가운데에서부터 원이 만들어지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자, 동그라미가 생성되었다면은 아까 우리가 설치한 라이트세이버 버전 2의 lightsaber glow를 검색해서 원으로 끌어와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일반 glow와 다르게 이런 lightsaber처럼 안은 하얗고 밖은 파란색의 glow를 만들어주는데요. 자, 그리고 adjustment layer 하나 생성을 해주신 다음에 Turbulent Displace 검색해서 불러와 주세요. 그럼 이렇게 원이 일그러지겠죠. 자, 이걸 이제 에너지가 일렁이는 모양으로 만들 건데요. 자, 왼쪽 상단에 Effect Control 창에 가셔서 Amount 값을 40에서 50 정도로, 사이즈는 30에서 40 정도로 맞춰주시고 Complexity는 8에서 9, 그리고 시작점에서 Evolution stopwatch 체크를 하시고 맨 끝으로 이동해서 회전수를 13에서 15 정도로 주시면 이렇게 에너지가 이글이글 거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아래에 Shape Layer 선택해서 첫 시작점에서 스케일을 0으로 바꿔서 스탑워치 체크해 주시고 10프레임 정도 뒤로 가셔서 스케일을 100으로 바꿔서 손에서 기가 생성되는 느낌이 들게 바꿔주세요. 자, 스탑워치 모드 선택해서 키보드에 F9키 눌러서 easy ease 시켜주시고요. 다 되었다면 이제 손으로 기를 모으는 장면을 촬영한 영상 열어주시고요. 아까 만들었던 comp를 불러와 줍니다. 자, 헷갈리니까 이름은 에너지로 바꿔서 들고 올게요. 자, 들고 와서 스케일과 위치 조절해 주시고요. 모드를 Add로 바꾸면 이렇게 에너지처럼 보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 adjustment layer 하나 생성해서 이번에는 에너지 볼 아래에 layer 위치시켜 주시고요. 손가락 끝과 손바닥 부분을 pen tool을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에너지 볼에 빛이 반사되는 부분을 만들 건데요. 자, Effect 창에서 Exposure 검색해서 불러오시고 Exposure와 감마 값을 조절해서 하얗게 빛이 반사되게 만들어주세요. 자, 마스크의 feather 값을 조절해서 가장자리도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에너지볼이 다 나타났을 때 Gamma Correction의 stopwatch를 체크를 해주시고 앞으로 넘어와서 에너지볼이 생성되지 않았을 때로 가서 감마 값을 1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에너지볼이 나타나면서 자연스럽게 손에도 빛이 반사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또 adjustment layer 하나 만들어서 이번에는 맨 위로 올려주시고 이번엔 에너지볼에서 나오는 아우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Mask Pen Tool로 에너지볼의 바깥 주변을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커브 불러와서 blue 값은 올리고 red 값은 내려서 파랗게 만들어 주시고요. 또 Exposure 불러와서 빛의 세기도 조금 더 올려주세요. 자, 마스크의 feather 값도 조절해서 가장자리 부드럽게 해주시고 Path나 Expansion 값을 조절해서 아우라의 범위도 조절해주세요. 자, 그리고 에너지볼이 다 생성되었을 때 Mask Path stopwatch를 체크를 한 다음에 다시 맨 앞으로 넘어와서 path를 조그맣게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에너지볼이 나타나면서 파란 아우라도 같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저처럼 손이 움직이신다면은 에너지볼과 아우라도 같이 따라 움직일 수 있게 포지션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racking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어차피 이거 화면을 흔들 거라서 그냥 대충 따라 움직이게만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layer 선택해서 Ctrl Shift C 키 눌러서 pre-compose 해주신 다음에 스케일을 조금만 키우시고 포지션의 스탑워치를 키보드의 Alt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셔서 나타난 수식 입력창에 wiggle 가로 열고 12, 20 정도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게 됩니다. 마치 기 때문에 땅이 흔들리는 그런 effect를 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기를 발사하는 장면에서도 똑같이 만들었던 에너지 comp 불러와서 사이즈와 위치 조절하시고 이렇게 손이 움직임에 따라 같이 움직일 수 있게 포지션 스탑워치 체크해서 입력해 주세요. 자, 영상에서 손이 에너지 볼을 가려야 되는 장면이 있다면은 이렇게 잘라서 컨트롤 D키 눌러서 복제를 하신 다음에 에너지 볼 위로 layer 올려서 pen tool로 손가락만 따주세요. 자, roto brush를 사용해도 됩니다. 전 짧은 장면이어서 그냥 pen tool로 대충 따봤습니다. 자, 이렇게 pen tool로 손 모양대로 잘라서 path 값 스탑워치 체크하시고 따라서 움직이게 해주시고요. 에너지 볼에 motion blur 체크박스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기 모으는 장면의 comp로 가서 아까 만들어놨던 파란 아우라 adjustment layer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고 mask path 크기를 다시 조절해서 크기 조절하고 그리고 손을 뻗었을 때는 스케일도 더 커지게 해주세요. 나중에 여기서 기가 발사가 돼야 되니까요. 그리고 exposure 값도 조금 더 높여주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이제 기가 발사되는 장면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역시 이 장면에서는 particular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자, 이 효과는 particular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받아 쓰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자, particular에 보면은 Effect Builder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고 왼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미리 만들어져 있는 effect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 이 Weld Blue 효과를 찾아서 불러온 다음에 지금 gravity 때문에 입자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gravity 값을 0으로 바꾸고 또 particle들이 지금 양옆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서 direction은 direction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particle size와 life, emitter size, velocity 등을 조절해서 일자로 뻗어나갈 수 있게 바꾸어 주면 되겠죠.
포지션과 로테이션 돌려서 손 위치에서 뻗어나갈 수 있게 조절을 해주시고 solid를 복사하시고 손을 뻗었던 영상으로 돌아와서 붙여 넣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particular의 포지션을 조절해서 위치 맞춰주시고요. 자, 손을 뻗었을 때 파가 나갈 수 있게 레이어도 조정해 주시고요. 자, 조금 더 particular 수치를 조절한 다음에 아까 에너지볼처럼 lightsaber glow를 불러와서 glow 효과를 넣은 다음에 모드를 Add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좀 뒤에 하늘이 너무 하얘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아마 다른 실내나 다른 배경에서 촬영하면 더 잘 보일 거예요. 자, 그리고 shine이라는 효과를 넣어서 더욱더 광원이 비치게 할 건데요. 지금 잘 안 보이니까 particular solid만 보이게 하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effect control 창에서 shine에 ray length를 4 정도로 주고 shimmer의 amount 값을 10 정도를 준 다음에 colorize는 electric base, 컬러를 blue로 바꾸시고 shine opacity를 100, 그리고 blend mode를 lighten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source point를 조절해서 파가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빛도 뻗어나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Ray length나 amount 값은 보시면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조금 더 조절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hine까지 들어간 이 에네르기파 효과를 영상으로 뽑아서 아래에 설명란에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았으니까 particular가 없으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걸 받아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받으시고 불러와서 모드만 Add로 바꾸면은 검은색이 없어지고 빛처럼 바뀌어서 쓰기 쉬우실 거예요. 단지 이제 구도를 조절할 수 없는 게 아쉬운데 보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쏘실 테고 아래에서 위 혹은 위에서 아래로 발사할 수 있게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두 개 중에 어울리는 효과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layer들을 다시 Control Shift C키 눌러서 freeze compose 한 다음에 스케일을 조금 키우고 이번엔 에네르기파가 세니까 wiggle 범위도 넓혀서 포지션의 스톱워치 Alt 키 누른 상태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시고 수치를 wiggle 괄호 열고 5에서 25 혹은 12에서 25 정도로 줘서 흔들리게 해주면은 이렇게 에네르기파 효과가 완성이 됩니다. 네, 오늘 같이 만들어본 에네르기파 효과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고 가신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드래곤볼 tutorial 들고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
야매CG!
CG.